자, 아파트 밑에서 먹는 모닝 쌀국수 맛있죠?
거기 스프링롤 어때? 맛있어요?
응. 아, 여기 벤탄시장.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일로 들어가?
어.
나 여비 나비.
우리, 우리 아파트에도 박쥐 많지. 어, 막 진짜 베란다에 한 마리 죽었어. 밤에 한 여섯 시쯤 애들이랑 놀면은 막 날아다녀.
박쥐. 아, 이 뱀술 코브라 뱀술이네 이거.
어, 비싼 거 같네.
들어서 보실까?
어, 비싼 거 같네.
와. 오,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아, 너무 비싸. 육십만. 육만 동, 육만 동. 어,
전갈이랑 도마뱀, 지네 도마뱀. 얘는 박쥐, 쟤는 나비.
Tại vì em đang đi làm nên thành ra không ấy được. Ờ, đi làm nè. Nên là không có ra nào.
열심히 닦아주세요.
어, 닦아주세요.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이게 라이터다. 라이터 이게. <laughs> 체스판. 장기판도 있네.
네.
엄마가 한국 가서 진짜
여긴 약간 로컬 같다.
어, 앞으로 직진해가지고 왼쪽 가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서.
진짜 와 멋지다.
아, 이게
있잖아. 슬리퍼. 그래.
저기도 거의 별 건축있다. 오, 나비. 역시 나는 곤충 볼 눈이 있네.
그러게.
여기 커피도 한번 종류별로 찍어주실까요?
여기도 유튜버 찍고 계시.
이모 카페
예. 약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아, 저 유명해요. 맛있어요.
아, 저거 어제 유튜브에서 봤어요.
어.
아, 나 시계 하나 사고 싶은데.
아, 나도 시계 사고 싶다.
와, 진짜 멋지다. 너무 멋지다, 이거.
뚜렌스.
와.
여봐, 네가 원했던 거 이런 거 아니야?
예?
이런 거? 나무로 된 거 택시 어제 이모한테 말한 거?
근데 어차피 들고 가기도 힘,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어, 맞아. 아, 그거는 아니야.
멋지다.
너무 무거워.
박쥐도 있고 곤충도 있고 정갈도 있고 나비도 있고 다 있네 절대. 돈자석이다, 돈자석. 네. 우와. 자, 우리는 지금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길이 엄청나게 혼잡해.
어. 어, 장난 아니지. 너무 무섭다.
어, 어, 스톱, 스톱, 스톱,
그러니까.
스톱, 스톱. 어, 무서워. 자, 이제 우리는 버블티가 맛있는 호이더?
어.
호이더?
호이때?
근데 나는
저기로 이동.
맛있겠다.
이모, 저기 세븐일레븐인데요.
이거 찍어주세요. 코인대.
맛있겠다. 이모, 여기 유니폼 장난 아니다, 이거.
요 사스 사스.
어, 이거 우리 거다, 이거.
아.
저거, 저거, 저거.
아, 맞네.
아, 맞네.
삼촌이야.
삼촌도 입고 있네, 삼촌도.
자, 우리는 호치민 맛집 포피스에 왔습니다.
선이 힘들어요.
네.
응.
바깥쪽에 모자.
봐봐, 이게 여기 이름으로 뭐지?
짠. 몰라.
농.
농? 시원하다 이거 그니까.
중간에 있어.
와, 여기는 포피스의 주방. 화덕도. 잠시 대기 후 포피스 피자에 앉았습니다.
오케이, 피자.
새로 산, 새로 산 삼각조개 모자.
저게 엄청
엄마, 이거 봐봐.
어,
소스.
어, 위에 라임도 예쁘게 얹어져 있다.
코너 과육. 아예 꽉 차 있어.
와, 이것도 멋지다.
오, 그러니까 이 포스터도 너무 느낌 있다.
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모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네?
나 아니었어도 찾아올 수 있었을 거예요.
이건데요?
어? 아니야, 이모가 있어서 또.
달다.
달지?
자, 이제 나만 나온 마르게리타 피자. 맛있겠다.
다섯 개 딱 인원수대로 잘라졌네.
자, 지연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작은 거 너무 맛있겠어, 이거 빵도가.
라이프 다 됐나?
어. 아니, 너무 얇아서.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어, 맞다. 어, 좀, 좀 일주일 정도 더 어, 야미, 야미. 와.
아, 이게 허니네.
안
누구야, 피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 고르곤졸라.
내 몸살 이 정도는 안 되네.
이 조끼는 몸살 각이다.
찍고 있는 거야? 응. 어, 찍고 있는 거야?
엄마랑 선우만 찍어줄게. 지연아, 여기 봐봐, 카메라. 이거 보면서 멘트도 해주고 맛있다고 좀 해줘.
사진도 찍어주시네. 완전 뚝뚝뚝 떨어지네.
자, 저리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 꿀 필요하신가요?
네.
저요. 아니 다 갖고 가라 이거.
엄마 다 먹어봐.
이게 찐이다.
몇 분이야?
저거 쇼핑몰 안에 있어서 거기서 예약이 너무 한 센터 안에 있어요? 음, 조금 더 떨어지는 거.
빨대가 특이하다.
에?
몰라.
약간 녹말 봤대.
어?
녹말 봤대.
농?
녹, 녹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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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야.
찍으니까 뭐 가루 같은 게 나오더라.
아, 막 생분해 되고 막.
도우만 먹어도 너무 맛있다.
어, 저기 저기.
음, 쫄깃쫄깃해요?
응.
언니.
안녕.
하나 봐.
안녕하세요.
또 안녕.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어, 좋다.
가자.
안녕 이현이. 이야, 너의 우리 형아들. 엄마 말 맞지?
아, 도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운가. 도와주려고 갖고 왔어? 도아야.